자, 이번에는 벽체를 그리기 시작할 건데, 벽체는 원래 이제 우리가 학교에서 수업을 하면 어디 있어? 자, 이 벽체가 요 선, 요 두 선을 요거하고 여기 약간 지금 진하게 보이죠? 요렇게 요 두 선을 벽체선이라 그러잖아요. 평면도 보는 방법 같은 거 학교에서 제가 강의해드렸어요. 해드렸고, 지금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은 평면도 보는 강의 아마 올라와 있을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제가 다시 올려드리겠지만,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지금 캐드만을 위한 거니까, 원래는 벽체에 벽체선, 구조체선이 있고 insulation, 단열재선이 있고 그다음 마감재선이 있는데, 지금은 이 구조체 그냥 벽체선 200짜리만 그냥 먼저 그릴 거예요. 그려볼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레벨이 되면 그때는 스스로 그릴 수 있으니까, 지금은 CAD 명령어를 마스터하는 게 목적이니까. 자, 봅시다. 일단은 중심선 이제 다 그렸어. 그럼 layer 바꿔. 뭘로 바꿔? COL. 앞서서 CAD 강의 올라가 있는 거 있고 COL로 벽체선 바꾸십니다. CAD 강의 안 본 사람은 그냥 이렇게 따라 하면 돼요. 그래서 아, 벽체선은 COL로 하는구나. 콘크리트는 보통 저렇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벽체를 그릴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했을 때 벽체 뭘로 그리겠어요? 명령어. offset으로 그리면 돼요. offset으로 그리고 필렛으로 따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거보다 더 쉬운 multiline으로 할 거예요. Multiline. 자, multiline은 우리가 Mline이라고 하는데, 자, 다중선 얘기하는 거예요. 다중선. 그냥 벽체 그릴 때 많이 써요. 자, 그러면 보시면 multiline Mline 한번 쳐보실게요. 여기 이렇게 바로 나오죠. Mline 다 치셔도 되고 ML만 치셔도 되고, 그리고 엔터 치시면 요 위를 좀 보실게요. 자리 맞추기는 0, 축척은 200, 스타일은 스탠다드라고 되어 있는데, 자리 맞추기는 내가 클릭하는 거를 기점으로 위로 놀래 아래로 놀래인데 그냥 항상 0으로 놔두시면 돼요. 0으로 설정이 기본 돼 있어요. 안 건드리셔도. 혹시라도 이게 0이 아니신 분은 여기에서 J를 누르셔서 0으로 바꾸시면 돼요. 0으로. 근데 대부분 다 그냥 이렇게 돼 있으니까 놔두시고, 자리 바꾸기 0, 축척 200인데 벽체 두께 200으로 할 거거든요. 근데 벽체 두께가 300일 수도 있잖아. 그럴 때는 축척 S 엔터 치고 300 바꾸고 엔터 치면 300짜리 선이 그려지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지금 어떻게 한다고? S 200짜리로 할 거예요. 그러면 자리 맞추기 0, 축척 200이 됐으면 이제 벽체 그릴 선 준비가 됐어요. 우리는 OSNAP이 이미 켜져 있어요. 어떻게? 모서리 찍어. 여기 찍어. 자, double line이 나오죠? 여기 찍어. 자, 첫 점으로 갈 때는 찍어도 되는데 찍으면 마무리가, 이씨. 다시. 자, multiline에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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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이렇게 가도 돼요. 얘는 왜 이러니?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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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서 이렇게 가도 되는데 보시면 여기가 마무리가 안 됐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multiline 하셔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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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첫 점을 돌아갈 때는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다음 점을 지정하거나 닫기 있잖아요. 닫기. Close. 첫 점 갈 때 C하고 엔터 쳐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마감이 됩니다. 벽체 됐네. 그죠? 그러면 이쪽 벽체도 세워야죠. 이쪽 벽체도 있어요. 문을 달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multiline 하셔서 찍고 찍고 찍으시면 ESC 하시면 돼요. ESC 하면 됐어요. 와우, 벽체까지 성공. 자, 그런데 잘 보시면 마우스 이렇게 갖다 대 보실게요. 갖다 대면 이 이중선 네모가 다 같이 움직여. 얘도. 얘 trim을 하면 이게 안 잘려. 이거 잘라야 되는데 제가 이제 예전에 알려드리기도 했고 다른 수업에서도 알려드렸고, 뭐야 이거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은 아마도 앞서서 주택설계나 도면 보는 법에 보면 있을지 모르겠지만 콘크리트 구조에서의 벽체는 다 이어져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럼 이게 어떻게 이어요? 우리가 알기로는 trim으로 요거 자르면 되는데 지금 보니까 trim으로 안 잘려. 왜 안 잘리냐면 polyline 닫힌 선이라 그래요. Multiline은 꼭 polyline으로 다 이게 그려져 있거든요. 붙어 있는 선으로 다 한꺼번에 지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분해하는 걸 할 거예요. 분해는 explode예요. 자, explode. 자, 여기까지 한번 컷했고, 자, explode는 묶여있는 모든 블록을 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EXPLOD 치시면 되고 EX만 쳐도 안 나오네. 얘는 extend 나오죠. 단축키는 저는 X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뭘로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각자 대부분 X로 돼 있어요. 자, EXPLOD 다 치시고 엔터 치시면 얘는 아무것도 없어. 객체 선택밖에 없어. 객체 선택 했어요. 그리고 엔터 치시면, 자, 아까랑 뭐가 달라요? 아까는 네모가 통째로 마우스에 잡혔었는데 이제는 얘는 이렇게 통째로 잡히죠. 근데 얘네는 하나씩 잡히죠. 이게 분해된 거예요. 얘도 분해하시면 되겠죠? explode, EXPLOD 다 치시거나 X 치고 엔터. 어? X 치고 선택하고 엔터 안 했는데 깨졌어요. 선택 먼저 하고 X 쳐도 깨져요.
그럼 이제 이거 뚫으시면 되죠. 뚫을 때 어떻게 한다? Trim. 자, trim, TRIM, 엔터. 어떤 것을 기준으로 여기를 잘라야지. 오케이? 자, 만약에 아까 했던 것처럼 trim 얘를 기준으로 얘를 잘라야지 없어졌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인으로 이어야 되잖아. 그럼 두 번 이래야 되잖아. 그게 아니라 자, trim 얘하고 얘를 찍고 얘네 두 개를 기준으로 얘를 자를 거예요 하는 거예요. 이해가죠? 자, trim 얘네 두 개를 기준으로 얘를 자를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벽체가 완성됐어요. 너무 쉽죠? 이렇게 쉬워. 이렇게 쉬운 캐드를 우리가 그렇게 어렵게 배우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안에 서브 명령어가 너무 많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지금 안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제 유튜브에서 이제 캐드 명령어 하나씩 가르쳐 드릴 때 그때 상세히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때 배우세요. 그때 배우시고, 자, 제가 아까 앞서서 뭐라 그랬죠? 도면 그리는 순서, 중심선, 그 다음에 벽체, 여기까지 그렸다. 그러면 이제 창, 문 껴야 되죠. 그러면 창하고 문은 제가 이미 여러분들한테 블럭을 드렸어요. 블럭을 어떤 걸 드렸냐면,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린 블럭이 얘네들인데, 설계사무소에서 많이 쓰는 캐드파워는 제가 지금 여기에 막 이상한 여러분들은 모르는 이런 아이콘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캐드파워를 정품을 쓰고 있어서 그렇고, 여러분들은 이런 걸 할 수 없는데 도면을 막 창문을 다 일일이 그리고 있을까봐 제가 이거를 다 제공을 해드렸어요. 제공을 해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창이랑 문도 있어요. 어디 있을까? 어디 봅시다. 뭐 가구창, 기타 블럭 모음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보면 창이랑 문이 있어요. 평면 여기 보면은 의자 있고, 그죠? 소파 있고, 뭐 이게 회의 탁자, 종류별로 많죠. 네, 문 있다, 그지? 문이 평면도 형태의 문, 여기는 입면도 형태의 문이 있고, 입면도 형태의 문이 있고, 자동차 있고, 창문 여기 없네. 여기 창문 요거 있다. 요것도 있고. 근데 제가 드린 많은 파일에 보면 얘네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있으니까 제가 드린 거 이렇게 찾아보시면 뭐 하는 게 있을 건데 거기서 이제 찾아가지고 꺼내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미 창하고 문은 다 드렸으니까 그것들 다 꺼내서 쓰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창문 다른 거 좀 줄 거 있나? 준 거 있나? 이러고 찾았는데 잘 안 보여서 일단 이걸로 쓸게요. 이걸로 쓰고 수정하는 걸로 제가 나중에 블럭들 보완 좀 해드릴게요. 어쨌거나 지금 이제 벽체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창 끼고 문 끼면 이제 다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창을 낄 때는 제가 드린 것 중에 가구 창, 기타 블럭 모음에 보면 맨 끝에 쪽에 이 창이 있거든요. 요거 한번 갖고 와 봅시다. 어떻게 갖고 오냐면 여기서 저쪽으로 넘길 때는 컨트롤 C, 컨트롤 V예요. 컨트롤 C 하시면 객체 선택 나오죠? 그러면은 아무데나 찍고 이렇게 엔터. 그러면 이게 복사된 거잖아요. 그럼 원데이 클래스로 옮겨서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들어와요. 쉽죠? 그러면은 문도 갖다 놓을 거야. 아예. 문도 보시면 사이즈가 있거든요. 일단은 뭐 800, 이건 사이즈에 맞게 해놨나 모르겠는데 사이즈 잴 때는 dist가 거리 재는 거예요. Distance. 엔터 치고 누르고 누르면 여기에 800이라고 뜨잖아요. 아, 얘 800 문이구나. 얘는 누르고 누르면 얘는 1000 문이구나. 800짜리 하나 가져갈게요. 800 컨트롤 C 선택 엔터 갖고 와서 컨트롤 V. 자, 캐드에서도 컨트롤 C, 컨트롤 V가 돼요. 아이고, 복사 붙여넣기. 뭘 저런 것까지 써줘? 자, 제 이 수업을 듣는 우리 수업을 듣는 대학생 친구들도 있겠지만 교수님이 이거 유튜브에도 같이 공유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어르신들이 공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아서 교수님 유튜브 계속 들어와서 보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거 적어주는 건 당연한 거야. 어르신들이 여러분처럼 열심히, 그러니까 능수능란하게 컴퓨터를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어드린 거고, 아까 dist 있었어요. Dist, 거리 재기. Dist는 dist 치시고 OSNAP 켜져 있는 상태에서, 아니면 안 켜져 있어도 상관없지만 켜져 있어야 정확하겠지? 그래서 거리 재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얘가 몇인가 봅시다. Dist, dist 치셔도 되고 di만 치셔도 되고, 이 끝에서 이 끝까지가 3600짜리 창인데 우리 지금 도면 보시면 여기다가 창을 낄 거예요. 얘는 2개짜리인데 쟨 3개짜리네. 일단 끼고 봅시다. 수정은 나중에 하고. 자, 그러면 여기가 재볼게요. Dist 안쪽을 재봤더니 3400밖에 안 돼. 뭐 어떡하지? 자, 스트레치 할 거예요. 스트레치. 자, 스트레치는 뭐냐면 늘리고 줄이는 게 스트레치예요. 근데 스트레치하고 스케일이 다르죠. 스케일은 배율대로 크게 하고 작게 하는 거고, STRETCH는 우리 왜 몸 스트레칭 하죠? 그래서 이제 늘리고 줄이기, 늘리고 줄이기인데, 자, 스트레치는 어떻게 하냐면 STRETCH 다 치셔도 되고 ST만 쳐도, 저기 S만 쳐도 저는 나오고요. 대부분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명령 다 치셔도 되고. 자, S를 치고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스트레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객체가 껌이야. 이게 껌이야. 여러분들이 씹다 남긴 네모난 껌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내가 질문을 할게요. 여기를 잡고 껌을 당기면 여기가 늘어나죠.